반응 어제 사실은 업로드를 하려고 했던 영상이 너무 길어서 업로드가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대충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드리고 다 조금 더 모자라서 만들려고 하는 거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laughs> 가장 먼저 <laughs> 만들 거는요, 고기, 그, 고기 무침입니다. 먼저 준비물은 음, 갈색 고기 무침을 할 때 준비물 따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쑤시개, 레진 준비 끝! 고기 토핑도 화면이 잘 안 보이네. 넓게 나왔는데. 자, 그러면 여기다가 기준으로 해서 섞을게요. 자, 먼저 이걸 레 일 대일 비율로 조금만 짜주세요. 어차피 많이 안 섞을 거니까. 짠, 이만큼. 이게 은근 한 개 짜놓으면 적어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두 개 짜놓고 나서 아, 왜 이렇게 많이 짰지? 그 생각 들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짜고 모자라면 더 추가해주세요. 이거 빨리 해야 돼. 용량이 없어서. 아, 이거 완결되나요? 오늘 내로? 한 개, 한 동영상 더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왠지. 아니, 너무 많이 찍었다. 아, 이렇게 어차피 레진 적으니까 이렇게 젓가락에 겨우겨우 묻는 정도만 돼도 색깔이 약간 연해야 돼요. 이게 색깔이 너무 진하면 또, 오, 보기가 힘들고 티가 안 나거든요. 한 요 정도? 어제도 이 정도 색깔 났으니까. 힘들고 아픈 날지만 좀만 섞을까? 이 정도? 어차피 다 쓸 거니까 다, 다 섞자 그냥. 이거 남으면 버려야 되는데. 고기 토핑을 어떻게 만... 아, 남는다 남는다. 백 퍼센트 남는다 진짜. 아, 짜증나. 아니, 내일 어디를 가서 업로드 못해야 내일은. 오늘 다 하고 가야 되는데. 내일 모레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게 그 어딜 가기 때문에 피곤하니까 내일은 못할 것 같고, 아마 일찍 온다고 해도 좀 버리자. 그래도 모레는 할 수 있을 정도겠죠. 모레는 해야 되는데. 방학인데 숙제도 안 하고 진짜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벌써 약 이 주를 홀라당 홀라당 써버렸네. 짠! 고기 토핑 만들었고, 자, 이제는 음, 소세지 볶음을 만들 건데요. 항상 여기가 국이라는 법은 없으니까. 근데 이거 자 이제 본, 그 오늘 원래 찍기로 했던 거 무엇이 필요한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준비물 해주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당근 토핑, 토마토, 덜 익은 토마토 토핑, 피, 파프리카 토핑, 그리고 <clears throat> 아, 한 개 더 있구나. 피망 토핑, 그리고 팥 토핑과 음, 밥에다가 추가할 수 있는 완두콩 토핑과 수제입니다. 그리고 소, 수제 소시지 토핑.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용하려고 가져온 가루인데 그냥 파슬리 표현제라고 살짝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섞을 판이니까 굉장히 조금 섞어줘야 되잖아요. 물감도 어, 아, 깜짝이야, 씨. 물감도 아, 굉장히 조금 섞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레진을 조금 많이 넣어줘야겠죠? 오늘은 채소도 위주로 많이 들어가니까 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채소가 많이 들어가는 게 좀 소세지 볶음이니까 일 대일 비율로 이렇게 섞어주시고, 어떻게 이렇게 하면 일 대일인 거 아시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눈대중으로 보게 해가지고 많이 굳으니까 상관은 없어요. 눈대중으로 했을 때 일 대일 비율 같다 하시면 일 대일인 거고, 뭐 아니면 어쩔 수 없지만 거의 다 눈대중으로 해도 대충 완전 똑같진 않아도 맞잖아요. 경험이 있으니까. 예전엔 진짜 일 대일 맞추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요. 처음에 실험 삼아 레진으로 해가, 처음 레진으로 해서 했을 때도 얼마나 제가 많이 걱정, 어, 이거 딱 일 대일이 아니, 아니면 어떡하지? 그 생각했지만 굳이 그렇게 일 대일 필요가 없더라고요. 기본적인 소세지는 내가 골라가지고 예쁜 것만 넣어야지. 네 개만 이렇게 넣어서 <laughs> 문질러주고, 아, 진짜 이거 한 개 넘을 것 같은데? 두 개만 넣어주고, 이거를 좀만 넣고, 어, 이것만 넣어도 괜찮겠다. 당근 넣어야 되나? 어! 여기 보면 꽃 토핑도 준비를 해놨는데요. 아보카도는 넣어놔야 되는데 넣기 귀찮아서 <laughs> 그런 거고, 꽃 토핑도 준비를 해놨는데 이거는 데코용으로 쓸 거라서 안 준비하셔도 괜찮아요. 어, 이쁜데 좀 리, 리얼한 티가 안 나는, 안 나지만 난다고 생각해 주시면서 아, 레진 있었을 때도 진짜 못 만들었는데. 닦아줘야겠죠, 이거는? 네, 닦아줍니다. 그래서 소시지는 네 개나 남았는데 그 네 개를 굳이 쓸 필요까지 없을 것 같은데. 아이! 아이, 이 소시지가 안 들어가죠. 제가 원래 소시지만 두려고 그랬는데 그러면은 방송상 으! 방식이 좀 헷갈릴 것 같아서 어, 손에 묻으면 안 될까? 걷고 할게. 요? 한쪽만? 팥토핑을 조금 더 넣어야 되겠어요. 이거는 어 그냥 어 지금 그냥 초록색이기만 한 거는요. 제가 처음에 포토핑 만들었을 때 한 거고, 그냥 약간 하얀색이 안쪽에 몰려있는 거는 제가 파스텔로 색칠을 해준 거라서 조금 더 리얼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게 안 리얼한 거 알지만 그래도 그냥 해본 소리입니다. 뭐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laughs> 파토핑 두 개 다 수제, 두 종류 다 수제예요. 뭐 안 물어보실 거 아시지만. 아, 진짜 구독자가, 아, 진짜 언, 언제 열 명이었는데 열세 명밖에 안 되는 거야. 보시면 또 여러분들 화나가지고, 아, 나는 구독 한 번밖에 못하는데 어쩌라는 거야 이러시면 안 돼요, 절대. 많이 당황, 응? 됐당. 그러시면 안 돼요. 진짜 많이 당황해요. 그래도 이렇게 악플이 막 안 달렸으니까 아직까지. 그게 다행이지. 악플 달리면 얼마나 기분이 안 좋겠어요. 달려보신 분들은 아실 거 아닙니까? 소시지를 넣고, 아니 소시지 국물을 넣고, 이게 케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소시지 볶음에 있는 케첩. 아, 오늘 일찍 자야 돼요. 그래서 그 어디 간다는 이유 하나를 가지고 일찍 잔다는 건 저에게 참 대단한 일이거든요. 평상시에 막 웹폰하면서 사실 늦게 자고. 그래서 <laughs> 어, 됐다. 조금 리얼해졌다. 그래도 요거를 파만 꽂아주면 어, 괜찮네요. 여기 주위 닦아야 되겠다. 따라라라라라라라. 아, 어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네. 어, 이거 안 뿌렸어, 가루비. 진짜 미쳤나봐, 나. 이거 손으로 뿌려도 괜찮. 어?
왜 넣는다 했지 이거? 안 넣는 게 나아요. 이거는 이제 파스텔 가루로 만들었어요. 아, 왜 넣었지 진짜로? 넣으니까 이상해졌어 색깔이. 짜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오늘 목 진짜 풀고 왔는데 이게 목 풀고 바로 왔을 때는 괜찮았거든요? 제가 목소리도 청량했어요. <laughs> 근데 목 풀고 조금 쉬니까 말을 잘 안 하니까 목이 금방 쉬어가지고 색깔 좀 타락해졌죠? 먹으시면 안 됩니다. 저는 실험맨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거예요. 완두콩은 안 넣고 반만 밥에 데코만, 아 여기, 여기다가 데코만 해줄게요. 아, 완두콩! 완두콩 쏟아졌죠. 죄송해요. 애교가 심각하죠? 병인 거 알아요, 저도. 짠! 다 만들었고요. 이상 바나나의 도시락 만들기였고, 김치는 아, 그냥 이거랑 똑같이 하는데 색깔을 빨간색으로 어느, 원하시는 만큼 넣어주는 거예요. 후추 토핑은 직접 만드시는 게 좋아요. 안 파니까. 우와! <laughs> 이상 바나나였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재밌는 걸로 쉬도록 할, 그, 놀러 가면서 재밌는 거 생각해 오고 그 현명한 선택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감사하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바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